육십칠 번 문제. 彼女は夫の無実を涙 가로 열고 訴えた.訴える 호소하다가 되겠습니다. 상대방의 마음에 호소하다도 訴える, 법원에 호소하다도 訴える가 되겠습니다. 그녀는 남편, 夫죠. 夫, 남편의 無実, 죄가 없음이죠. 죄가 없음을 눈물과 함께, 눈물로 涙ながらに가 되겠습니다. 涙ながらに. 이백육십구 번 표현문형에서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명사 플러스 ながらに 해서 눈물로서, 해석은 뭐뭐로서로 해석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판사님 앞에 가서 그녀는 남편의 죄가 없음을 눈물로서 호소하였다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彼女は夫の無実を涙ながらに訴えた. 육십팔 번 문제. 子供の成長の段階 가로 열고 와 母親がそばにいた方が望ましい. 마지막에 望ましい라는 이 형용사는 망자죠. 원할 망에서 어, 望ましい 하면은 네, 어머니가 母親가 어머니가 そばにいた方が 곁에 있는 편이 좋다라는 뜻이에요. 望ましい 있는 거는 엔투에서 이 형용사 일반형으로 望ましい 바람직하다가 되겠죠. 바람직하다. 子供の成長の段階子供 자식의 성장의 단계에 있어서는 段階にあっては 그래서 段階にあっては가 키워드가 되겠는데 동작이 행해지는 상황 때 장면을 나타내는데 子供の 나타났는데 뭐뭐において와 똑같아요. 뭐뭐において 동의 표현으로는 뭐뭐において 뭐뭐에 있어서는. 그래서 어린애의 성장의 단계에 있어서는 어머니가 곁에 있어주는 것이 바람직하다라는 문장입니다. 그래서 において가 없죠? 일, 이, 삼, 사에. 그래서 にあって를 선택해야 된다. 子供の成長の段階にあっては 어린애의 성장의 단계에 있어서는 해석은 뭐뭐에 있어서는으로 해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동의 표현이다. 일본어 표현 문형 이백팔십칠 번 문형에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